안녕하십니까, 앱닥터의 허석균입니다. 오늘은 저희 앱닥터에서 테스트 기기로 구매한 갤럭시 Z 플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앱닥터가 구매한 Z 플립은 통신사 대리점에서 이미 유심을 집어넣었기 때문에 박스가 오픈되어 있습니다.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폰은 이미 설정을 마친 상태이고 열고 닫아 보시면 굉장히 단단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힌지 부분도 안에 틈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단단하게 설계되어 있는데요. 이런 부분이 경쟁사인 모토로라 레이저와 차별점이라고 하죠. 제가 이 제품이 마음에 들었던 이유는 실은 접혔을 때 주머니에 쉽게 들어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예, 주머니에 이렇게 편하게 들어갈 수 있다는 점인데요. 다른 큰 핸드폰에 비하면 주머니의 착용감이 불편하지 않습니다. 기존의 갤럭시 S10과 사이즈를 비교해보면 화면 사이즈가 확연히 기네요. 길이가 이렇게 긴 걸 알 수 있습니다. 두께는 거의 동일하네요. 화면을 수직으로 혹은 원하는 각도로 고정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이게 힌지 경식 부분이 정교하지 못하면 이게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저희가 일반적으로 쓰는 어플리케이션의 차이점을 알 수가 있는데요. 화면의 어플리케이션 같은 경우에는 전체 화면일 경우와 flex 모드일 때와 모양이 다릅니다. 또한 갤러리를 움직일 때도 훨씬 더 편하게 움직일 수 있죠. 또한 화상 채팅할 때도, 화상 통화를 할 때도 다른 기능을 알 수가 있는데요. 예, 이렇게 화면이 표시되다가 flex 모드로 바꿀 경우에 이렇게 화면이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스카이프 채팅 애플리케이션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채팅하고 비디오 채팅할 때 이 부분이 flex mode가 잘 적용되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수신이 되었는데요. 화면 분할이나 flex mode에 맞춰서 화면은 보이지 않고 채팅 기능하고도 같이 연동이 되면 좋을 텐데 채팅 기능이 연동이 같이 안 되네요. 물론 비디오 콜이니까 꼭 채팅이 연동되어야 되지는 않지만 채팅이랑 같이 연동되면 좋겠습니다. 자, 요즘 안드로이드 폰에서 화면 분할 멀티태스킹으로 많이 쓰는데요. 이것도 물론 가능합니다.
Z Flip. Its design doesn't
이렇게 보면 되고요.
follow the rules. It breaks them, starting with the laws of physics.
좀 다른 점은 여기에 파란색 라인이 들어가 있네요.
We folded glass. Yes, cars.
Flex mode로 바꿔볼까요?
We made a leap.
여전히 똑같습니다.
Polymer screens to ultra-thin glass technology. It's crystal clear, stunning inside and out. When folded.
분할 화면에 대해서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카카오 내비랑 유튜브를 한번 해볼게요.
Now, we've reimagined it. Meet Galaxy Z Flip. Its design doesn't follow the rules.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It breaks them, starting with the laws of physics. Yep, we folded glass. Yes, glass. We made a leap. From polymer screens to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좀 화면이 작지만 그래도 내용들을 잘 보입니다.
ultra-thin glass technology. It's crystal clear, stunning inside and out.
실은 많은 애플리케이션들이 이 작은 화면에서 원래 있던 내용들을 다 보여주다 보니까 텍스트가 깨지거나 텍스트가 중첩돼 보이는데 카카오 내비는 잘 만들었네요.
When folded, Z Flip's the size of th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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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his. But when folded open, it nearly doubles in size. Standing out and getting people talking.
역시 유튜브는 잘 나오고 있고요.
What's up? That
기존에 유튜브나 비디오 컨텐츠를 플레이할 때도 긴 화면 때문에 갤럭시 Z 플립은 조금 다르네요. 이를테면 이 같은 경우 양 화면이 잘라 보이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 기생충 예고편 같은 경우는 긴 화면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앱닥터에서 리뷰한 갤럭시 Z 플립이었습니다. 간단한 내용이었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래요.